존경하는 삼십구만 세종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소담동을 지역구로 두고 있는 더불어민주당 소속 김현미 의원입니다. 본 의원은 오늘 시 재정의 구조적 한계와 운영상 문제를 짚고 이를 극복할 재정혁신 전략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행정수도 세종이 그 위상에 걸맞는 도시성장과 행정 수요를 안정적으로 감당, 감당하려면 지속 가능한 재정 기반이 필수적이지만 재정의 취약성은 갈수록 심화되고 있습니다. 공공시설 유지관리비는 이천이십오 년 천이백팔십억, 이천이십칠 년 천오백육십억, 이천삼십 년에는 천팔백이십팔억 원까지 증가할 전망입니다. 이 와중에는 시는 내년도 필요 비용 추계조차 못하고 있습니다. 반면 세입은 급감하고 있습니다. 지방세는 이천이십일 년 팔천칠백칠십일억 원을 정점으로 매년 감소해 이천이십오 년 육천팔백억 원대로 줄었고 이천이십육 년에는 최대 오백억 추가 감소까지 우려됩니다. 채무 부담도 급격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준 세종시 예산 대비 채무 비율은 십칠 개 시도 중 일 위입니다. 내년이 되면 지방채 누적액이 오천억 원을 돌파하고 통합재정 안정화 기금 전용액도 사천칠백억 원까지 증가해 총 일조 원 규모의 채무성 부담이 예상됩니다. 상황이 이런데도 국비, 교부세 등 이전 재원의 의존도가 높아 정책 변화에 취약한 구조가 고착되고 있지만 이를 개선하려는 전략은 보이지 않습니다. 산학협력 생태계 조성, 벤처기업 유치, 신성장 산업 기반의 확보 등 세입 기반 확충 전략 부재도 엄연한 현실입니다. 지난 사 년간 대기업과 산단 유치 구호만 반복됐을 뿐 성과는 미미했으며 재정 구조를 진단하고 대안을 마련할 시간이 충분했음에도 변화는 없었습니다. 예산 편성과 운영상 문제도 심각합니다. 본 의원은 내년도 본예산 심사 과정에서 가용 예산이 행사성 사업 등 특정 영역에 편중되고 정작 필요한 곳에는 배분되지 못하는 구조적 병목 현상을 확인했습니다. 그럼에도 지난 삼 년간 읍면동 꼭시제 사업에 쓰인 예산만 총 팔십사억이나 됩니다. 기계적 일괄적 삭감으로 시설관리공단 인건비, 복리후생비, 연금 부담금이 팔 개월분만 반영되는 등 법정 경직성 경비조차 연간 필요액 중 일부만 편성하였고 국비 매칭을 못해 감액된 복지 예산만 삼백칠십억 원에 달합니다.
재정 운영에 대한 신뢰를 훼손하는 과도한 불용액과 추경의 의존은 올해도 반복됐습니다. 더 큰 문제는 조례가 있음에도 시책 일몰제와 성과평가가 예산과 제대로 연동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일몰제는 중복 저효율 사업을 정비하고 성과에 따라 재원을 조정하는 장치지만 무용지물이었습니다. 특히 시정 사기 오 대 비전 사업의 경우 올해와 내년에는 최소 예산만 편성해놓고 이천이십칠 년 이후에는 대규모 예산을 일시에 투입하는 구조입니다. 예를 들어 한글문화도시는 지금까지 누적 투입 금액이 이억 원뿐이지만 이천이십칠 년 이후 삼천칠십구억 원, 정원관광도시 역시 내년 육억 원에서 이천이십칠 년부터 백억 원 이상 투입이 됩니다. 일몰제 취지와 재정 건전성 모두에 반할 뿐 아니라 애초 이런 사업을 지역균형발전 특별회계로 추진하는 것 자체가 부적절했습니다. 재정이 벼랑 끝에 선 지금 지속 가능한 재정 체질로서의 전환이 시급하며, 이에 본 의원은 네 가지 전략을 저, 제언합니다. 첫째, 첫째, 채무관리 목표를 채무 축소가 아닌 재정 강화에 두어야 합니다. 둘째, 중기지방 재정 계획을 기반으로 부채 총량을 엄격히 관리하고 신규 사업은 사전 부채 영향평가를 의무화해 위험 요인을 조기에 차단하여야 합니다. 셋째, 일몰제와 성과평가를 예산과 연계해 지출 구조를 저효율화하고 저성과 중복 사업은 정비해야 합니다. 또한 투자 사업은 필수, 효과성 재정 여력이 미래 수요를 기준으로 우선순위를 재배치하기 바랍니다. 넷째, 국비 확보, 기금 특별회계간 조정, 유휴 재원 투자의 예치 등 부채에 의존하지 않는 재원 확보 방안을 다각도로 마련하여야 합니다. 아울러 에스오씨 문화 스포츠 시설 민간 투자 방식도 적극 검토하시기 바랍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잠시 시민의 눈을 가린다고 진실이 감춰주지는 않습니다. 재정은 도시의 존립과 시민의 삶을 지켜내는 최후의 보루인 만큼 세종시는 본 의원이 제안한 재정혁신 전략에 대한 결단과 실천에 즉각 나서주시길 강력히 촉구하면서 오 분 자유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